안녕하세요. 장기를 사랑하는 장기 팬 여러분. 한중 방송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대한민국 최초 도전 장기 프로그램 도전 맹기 프로를 이겨라 진행을 맡은 프로 김영숙 프로입니다. 오늘부터 매주 뜨거운 승부를 펼쳐질 예정인데요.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예, 오늘 제 옆에 이렇게 해설을 맡아주신 부천지부의 자랑, 예, 이상인 프로님 모셨습니다. 팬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이상인 프로고요. 이국인데 이제 맹기대회, 맹기대국 2회 2국을 지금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자, 1국에서 저희 김동학 사범님 상당한 수를 보여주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자, 2국은 인천의 조건호 아마님,
예.
동인천 조프레이저로 활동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예. 대단하시죠. 예.
예, 김동학 사범님이랑 한수 진행을 하려고 지금 대국장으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예. 그럼요. 예.
안대를 착용해 주시고요.
예.
제가 먼저 둡니다. 초 잡았기 때문에요.
네.
좌진졸을 접었어요. 84졸 74.
자, 84졸 74.
예, 좌진졸.
80마 68로 이동했습니다.
나가 나왔나요? 이쪽에 마가.
예, 마가 먼저, 진마가 진주.
저는 71마 63, 좌진마가 나왔어요.
자, 71마 64. 자, 78포 48로 이동했습니다.
면포 나왔네요. 저는 좌진포를 면포 나왔어요. 73포 43.
자, 47병 37로 이동했습니다.
47병 37.
네.
우진 찾기를 열었어요. 4졸 14.
자, 4졸 14. 67병 66으로.
67병 66. 64졸 65.
64졸 60,
예.
65.
자, 66졸 56으로 이동했습니다.
네.
아, 도망갔네. 왜 안 잡고.
<laughs>
그렇게 됐다. 44졸 54.
44졸 54. 자, 30상이 47로 이동했습니다.
30상 47? 우진상이 나왔네. 24졸 34.
24줄
24졸 34. 자, 20마가 28로 이동했습니다.
28.
예. 나는 21마 33.
21마 33.
귀마로 나왔어요.
자, 18포 38로 이동했습니다.
48포 38이 아닌데.
18포요.
그렇지요.
18포 38.
18포 38.
네.
귀포를 넘겼네.
네.
나는 1차가 2로 올라섰어요.
1차가 2.
1호. 줄차하려나 보죠?
일단 포를 거니까 피하고 우선 피해.
네.
자, 64, 59로.
64, 59.
네.
4를 올렸네. 양포 분할. 좋지요. 70상, 아니 61상 44.
61상 44 중앙으로.
44.
자, 38포 60으로.
38포 60. 2차가 22로 왔어요.
2차가 21로.
22. 아.
자, 3선을 잡고 60포가 30으로 이동했습니다.
60포가 30? 아, 그 수가 있었네. 60포 30 좋은 수네. 아, 54졸 55.
54졸 55.
54줄 55. 한 칸.
자, 졸병대.
네.
자, 27병 26.
27병 26. <clears throat> 27병 26?
다시 보지만 신기하네요. 예. <laughs>
55졸 56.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병 잡았어요.
예.
자, 병을 먼저 취해주고요.
네.
자, 68병 56 병을 같이 취했고요.
68마 56.
예.
병이 아니에요.
아, 예, 조를 같이
네.
68마 56.
취했죠.
조를 잡았죠.
네.
65졸 66.
65졸 60, 65졸 55 아닌가요?
아니요.
56.
65졸 66.
66 위로 전진.
예, 올렸어요.
네.
네. 상당히 공격적인 수가 나왔습니다.
예, 그러게요. 올리고 나니까 발이 좀 더 빠른 것 같아요.
네. 한에서도 37병이 36으로.
마가 걸렸는데 그렇게 가?
네, 합병을.
아마 지금 마가 걸렸잖아요, 한마.
그렇죠. 한번 걸려 있습니다.
근데 병을 올렸다고? 37병 36 했다고?
네.
그건 무슨 수야? 37병 36?
실수를 한 거 아닐까? <laughs> 아니면 무슨 함정수 있을까요?
가면서 37병 36이면 두 달인데 아직. 내가 마 잡으면은 무슨 수가 있어?
실수.
중앙상이. 일로 오면 잡을 것도 없고 일로 오도 잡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66졸 56 한마 잡았어요.
말을 취해주고요.
실수.
자, 90차가 80으로 한 칸 들어섰어요.
아,
94, 80 조를 달라고 했네. 올리면 잡히고 올리면 산길이지. 가만히 있으라. 지금 말을 잡은 상태다. 저기 할게요. 이렇게 두는 게 맞지?
63마 55.
마음을 지켜주고요.
아, 공격이 대단하시네요. 네, 안 보이셔도.
네, 결과적으로 지금 마가
가만히 있으라.
네.
이거.
한에서 일어서 상당히 힘들어졌습니다.
네.
자, 7병 17로
네.
7병 17? 우진 찾기를 열었다?
네, 짧게를 열어주고요.
네.
우진 찾기를 열었다? 그렇게 두면 안 되는데. 나는 그 이제 중앙상 있죠. 44상이 76으로 가요.
44상 76.
76으로.
예.
자,
네.
네. 어떻게 두려고 저렇게 뒀지?
아무래도 많이 떨어지지 않았을까.
면포를 달라고. 네, 지금
네.
가만히 있으라.
자, 한 차가 10에서 5로 이동했습니다.
10에서 5? 내 마달라? 그건 안 되지. 나는 76상 48. 포 잡았어요.
자, 상으로 먼저 포를 취하고요.
네. 먼저 차가 걸려요.
가만 있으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59, 4를 58로.
4를 올렸어요.
과감하게 포를 버리네요.
차가 걸렸으니까 4를 올려서.
네, 포를 희생하고,
가만히 있으라. 지금 이거 뭐야? 뜰장이 있지. 뜰장에 아무것도 먹을 거 없네. 병이 있고 병이 있고 포가 저기 있고 내 마가 걸렸다.
마와 조리 걸린 거죠? 그죠?
네,
우진차가 말을 달라고 왔어요. 내가 저렇게 두면은 이걸로 잡으면은 이걸로 잡지요. 이걸로 잡으면 이걸로 잡고, 이걸로 잡으면은 이걸로 잡아라. 이걸로 잡아라. 면포 달라고 온다. 저 포 잡지. 못 뜨잖아. 아, 멱이지. 이걸 취하면 이걸 취하고. 다 살리는 방법? 55마 36 병 잡았어요.
55화가 36.
와.
야,
와, 감탄수가 감탄.
이런 수가 있네.
네.
아, 그거 생각 못했네.
자, 5차가
네.
5차가? 5차가 어디로 가?
8로 갔습니다.
5차가 8?
조건호 아마님이 평소에 장기를 진짜 잘 두시는데.
5차가 8? 말을 지켰다. 말을 지켰다. 좋은 수네. 5차가 8, 한 말을 지켰다. 아, 참네. 너무, 너무 무거워.
그쵸? 많이 떨으셔서 그러셔요.
5차가 8로 갔다. 내 마도 걸려있지. 마가 마잡고 장군. 차로 잡는다. 내 상이 걸려있고 졸이 걸려있고. 가면서 그렇게 둬야 되겠네. 36마 28. 마 취하면 장군 눌렀어요.
36마 28. 자, 말을 먹으면 장군. 자, 차로 바로 취해주고요.
8차가 28. 8차 28.
예, 8차 28.
예.
네.
그 다음에 저기 했어요. 81차 61.
아, 80차 61. 자, 80차가 74. 조를 취했습니다.
80차 74? 그러면 되나? 61차 70, 61차 69 장군.
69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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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4, 0, 차, 포, 양병.
아, 드디어 천국 나왔습니다.
자, 천궁.
네.
천궁?
자, 40궁이 38로.
38. 야, 그렇게도 둘 수 있어? 대단하세요, 하여튼. 음? 대단하세요. 저거는 포가 있고 상이 갈 데가 없네.
많이 긴장을 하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가요?
<laughs> 아니요, 조건호님이요.
가만 있으라.
<laughs> 평소에 잘 드시는 분인데 그래도.
저기에서
다 죽였어요. 말.
네, 그러니까요.
장군에 사 올리면은 상 뜨는 수가 있지. 상하고 상 뜨면은
앞을 안 보시는데도
네, 거의 지금
포와
어쩜 김동학 사모님 흐트럼 없이 진짜 한결같이 잘 두시는지.
사각을 저기 했어요. 13포 17 병 잡았어요.
포로 병을 취하고요.
아,
칸의 형태가 상당히 위태로운데 58, 4로 48 상을
네. 아,
50, 58, 4, 48 상을 잡았네.
취했습니다.
네. 그 기물을 저한테 주시죠. 예. <laughs>
가만히 있으라. 내 졸이 올라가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상이 어디로 가냐? 갈 데가 없는데? 이거는 독병이고 묶여 있고 56졸 57인가 올라가요.
56조 57?
가만히 있어라. 아까 차장군의 상이 뜨는 수가 있었는데 그걸 안 뒀네.
네.
지금 74차 64.
64.
74차 64. 아, 상미구 차대.
이걸 뭐더라? 그냥 끝나버렸었잖아.
그렇죠.
끝나버렸어. 끝나버렸다고. 눈 가려서 못 봐서 그렇지. 이게 그냥 끝나는 거야.
어떻게 둬야 되냐. 대차하면 상이 나와 잡고. 야, 아까 그런 수가 있었는데 나도 못 갔네.
야, 대차하고 중포로 넘어올까?
대차.
대차하고 중포.
포, 마. 69차 64차 잡았어요. 47상 64겠죠?
예,
예.
네.
17포
17포
67.
67이요.
67.
예, 전력으로 왔어요.
네. 아, 갈수록 쪼여오네요.
응?
네, 이순.
갈수록 쪼여와. <laughs> 힘내세요. <laughs>
자, 87병 86.
올렸어요?
네, 위로 올렸어요.
87병 86? 아주 한가한데요? 그거 올리고 있어요? 87병 86? 나는 저기 했어요. 34졸 44.
34졸 44 중앙으로.
34졸 44.
올려야 더 맞는 건가? 고기만 나오고.
야, 장님, 이걸 먹으셔야 되는데 먹지도 않네.
어떤 걸 취한다고요?
아니.
야, 내가 아까 좋은 수가 있었는데 못 봤네, 나도. 아까 포로 4치는 수가 있었지.
그렇죠.
차가 대차하기 전에. 그 4를 잡았으면 통렬한 급소인데.
네.
오, 44가 아니, 네, 44가 49로.
네.
44가 49?
38, 49겠지?
아니요, 40에 4가 49로요.
44가 49로.
44가 49예요?
네, 네.
예.
형태가 많이 사납네요.
44가 49?
네.
저 어떻게 하려고 그래, 그러면? 67포 62인가?
67.
67포 62, 중포로 넘어왔어요.
중포로 상을 걸고, 저 안에서는 38, 02, 39로.
38, 39? 62포 32.
62, 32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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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49, 4를 38로 원군입니다.
궁중에 있는 사를 뽑았어요?
네, 공중사로.
네.
궁중에 있는 사를 뽑아, 감히?
<laughs> 네.
궁중사를 뽑았다고? 그러면 안 되는데.
그렇죠. 큰일 났네요.
큰일 났네요.
그러면은
<laughs> 왜 그랬을까요? <laughs>
저기 있잖아.
어차피 안 돼요. 수가 난 거.
네.
가만히 있어라. 조리 중앙에 있고 면포로 사 잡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못 뜨잖아.
아, 다시 보지만 그 수를
어떻게
저기에요.
다 외웠을까요?
저격합니까?
<laughs>
43포 48이겠지. 사를 잡을 수 있죠.
자, 사를 치고 차가
차 잡았어요. 예. 차 걸렸잖아.
예.
차가 아까 올라서나?
걸렸죠. 거의 마무리 수순이 돼가고 있는데요.
예. <laughs> 안타깝네요.
자, 28 차가 27로 한 칸 올라섰습니다.
올라섰지요. 조를 달라고 했네. 그러면은 다시 넘어오면 되잖아. 면포가 귀환하라. 차가 졸 잡아라. 뜨면 장군해라.
아까 올라가지 말고 다 줘버리면 어때요?
저기 해요. 조를 걸면은 차가 와서 졸 달라.
살을 취했을 때.
차가 병 잡아라. 차가 졸 잡아라.
그나마.
저기 했어요. 57졸 58.
아, 저를 들어갔네.
어떻게 하려고 그래?
그거 뭘 어떻게 해요, 어떻게. 이거 뭐.
아,
아,
자, 64 상이
네. 예, 32.
32 중포를 취했어요.
아, 아, 그 수가 있었네. 내가 포가 넘어와야 되는데. 아, 상에 포 걸렸네. 이야, 내가 잘못 떴네. 그러면 실수했네. 아, 상길에 포가 걸린 걸 몰랐네. 양포 걸렸네? 저 포도 걸렸네? 야, 포가 넘어왔어야 되는데. 포가 넘어왔으면 아무 일도 없는데. 야, 잘못 떴다. 그러면은 제가 저렇게 할게요. 아, 아까 포를 아까 차가 걸렸으니까. 저기 했어요. 48, 48포 43 넘어왔어요, 다시.
포가 다시 중앙으로.
아, 포가 걸린 걸 생각 못했네. 아, 포가 걸린 걸 생각 못해서. 아까 포가 넘어왔어야 되는데. 졸 못 잡지, 내 졸. 아,
자, 70상이 87로 올라왔어요.
87로.
70상 87? 야, 중포 걸리는 걸.
자, 87상이 55로.
87상 55? 아무것도 아니잖아. 22차가 32. 상을 잡았어요.
상을 잡고.
이 상이 귀사를 지켜줬다.
자, 26병이 16으로.
26병 16?
네.
피했네? 이건 뭐야? 44졸 54.
44줄 54.
44졸 54. 44졸 54.
졸을 피해 상을 달라고 했어요.
상을 걸고.
네.
상이 잡혔잖아. 근데 이 궁을 어떻게 막냐?
그렇죠. 아, 포장.
포장?
30포가 22.
30호가 22? 이거는 피해주면 그만 아니야. 42궁 41. 궁을 내리면 끝이지. 이 궁 아니야, 졸이. 몸, 아, 그 수가 있네.
네.
포로.
22포 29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지킨다.
상이 죽었네요.
그러면 나는 저기를 해야지. 54졸 55 잡았어요.
54줄 55.
상을.
네.
그래도 못 막아. 다음에 이게 졸이 오거든.
지는 거예요.
아, 기물이 너무 없으세요.
그 너무
<laughs> 와.
됐습니다.
어우, 잘 뒀습니다.
자, 한에서
네,
와,
끝냈습니다.
네.
예.
와, 대단하시네요.
야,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났습니다.
정말로. 네. 이상인 사범님, 이번 대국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어떤가요?
어,
네.
아,
이겼네.
눈을 감고도 계속 이기네요.
또 이겼어. 예, 예.
정말 진기명기입니다.
진기명기죠?
예.
예.